요즘 인기 있는 피부관리 기기인 부스터프로 리뷰입니다. 제가 써봤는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효과 좋았습니다. 오늘 내용은요, 우선 부스터프로의 네 가지 모드에 대한 리뷰고요. 두 번째로 마사지 겔, 즉 얼굴에 기기를 문지를 때 사용하는 겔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로 어떤 피부에 좋고 어떤 피부에 안 좋은지에 대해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기기를 통해 화장품이 흡수되는 것이 장기적으로 피부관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부스터프로에 있는 네 가지 모드에 대한 리뷰입니다. 화장품 흡수를 위한 모드, 라인 잡아주는 모드, 탄력 모드와 모공 축소 모드인데요. 모공 축소 모드를 제외하고 세 가지 다 효과 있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화장품 흡수가 잘 되어서 피부가 맑고 촉촉한 정도가 다른 기기나 다른 방법보다 좋았습니다. 제가 화장품 회사 대표이다 보니 예전에 관리샵에서 이온토포레시스나 고주파, 중주파, 초음파 등을 경험해 봤는데요. 이 작은 기기가 작지만 좋았습니다. 삼십만 원대의 돈을 투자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중 관리샵이나 피부과에서 화장품 흡수시키는 시술이나 큰 기계로 된 중주파, 고주파를 받아보신 분도 있을 거고요. 경험이 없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가성비 측면으로 봤을 때 부스터 프로가 괜찮았습니다. 실제 피부과나 피부샵에서 큰 기계로 하는 것들이 부스터 프로보다 약간 괜찮은데요. 손쉽게 집에서 꾸준히 편하게 하는 것 등 종합적인 것을 판단하면 부스터 프로가 가성비나 가심비에서 좋았습니다. 한두 달 전 제가 주사로 유효 성분을 피부 속으로 흡수시켜준다는 리쥬란 힐러를 오십여만 원 주고 받았는데요. 이것과 비교해 봤을 때 부스터프로 사서 주기적으로 하는 것이 피부관리에 더 도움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 영상은 얼마 전에 올렸던 리쥬란 힐러 리뷰인데요. 고정 댓글에 링크해 드리겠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모공 축소 모드는 솔직히 역부족입니다. 원래 모공 관리라는 것 자체가 힘든 영역이고요. 부스터 프로보다는 훨 효과적인 엠티에스를 하는 것을 권합니다. 엠티에스보다 모공 효과가 떨어지는 니들샷과 비교해도 니들샷이 괜찮습니다. 이것은 부스터 프로에 사용하는 전용 겔인데요. 사용해보니 기기로 롤링하는 내내 이 겔이 윤활 작용을 잘 해야 하는데요. 일 분이 지난 다음에도 마사지하면 윤활력이 떨어져서 서서히 기기와 피부에 마찰이 생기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마사지에서 화장품을 흡수시키는 과정이 피부에 마찰과 자극이 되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민감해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안 그래도 기기로 피부를 마사지하는 자체가 피부를 민감하게 하는 과정이거든요. 성분을 봐도 수용성 성분 위주고요.
여기에 들어간다는 오일도 매트한 합성 오일 위주입니다. 이 단점을 해결하는 방법은요, 오일을 섞어 사용하면 좋습니다. 이 젤의 또 하나의 단점은요, 이러한 수용성 성분 위주로 된 것은 피부 속으로 흡수되는 것이 어렵습니다. 오일 성분이 많은 친유성이라야 피부 속으로 잘 흡수되는 것이 피부의 메커니즘이거든요. 세포가 지질 성분이라고 그렇고요. 흡수 통로인 모공도 친유성이기 때문입니다. 좀 더 식물성 오일 함유를 늘리면 좋고요. 이것이 단가 상승으로 어려웠다면 미네랄 오일이라도 함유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식물성 오일을 바르고 기기를 이용해 보시면은요, 훨씬 좋고요. 안색이 맑아지는 것도 이 회사 제품 사용하는 것보다 좋습니다. 화장품 흡수도 시켜주면서 양질의 진정 성분이나 수분 성분을 흡수하고 싶다는 분들은 식물성 오일에다가 알로에 젤을 섞으시면 좋습니다. 특히 피부가 얇고 민감한 여자분들의 경우 집에 있는 식용유인 올리브 오일이나 들기름을 전용 젤에 섞어 사용하시면 전용 젤만 사용하는 것보다 자극이 훨씬 줄어들고 좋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 기기를 사용해서 좋은 피부와 덜 좋은 피부입니다. 관리를 잘 안하면서 피부가 두꺼운 남자 피부인데요. 거기에다 나이가 삼십 대 이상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기기를 무조건 권합니다. 관리를 많이 해오던 분들이고요. 피부가 얇고 민감한 여자분들은 가끔씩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주 하시면 아무래도 효과도 있지만 피부가 민감해질 가능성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고 난 다음 충분한 보습을 해주셔야 하고요. 보습은 남자분들도 잘 해주셔야 합니다. 네 번째, 장기적으로 피부관리에 도움될까입니다. 좀 근본적인 문제이고 중요한 쟁점인데요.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내용입니다. 요즘 부쩍 피부 장벽에 대한 말을 많이 듣고 계시죠? 피부 장벽이 튼튼하면 노화가 더디게 오고요. 외부 유해물질이 웬만해서 피부에 들어오지 못하고요. 피부에서 수분 손실이 적어집니다. 쉽게 말하면 울타리가 있는 집과 없는 집의 차이입니다. 이해 가시나요? 화장품을 피부에 흡수시키는 과정은요, 동전의 앞뒷면처럼 피부의 기능을 약화시키는 것입니다. 즉 피부 장벽을 해치는 과정이거든요. 화장품 흡수를 통해서 피부가 좋아지는 장점이 있지만요, 장기적으로는 피부를 약하게 해서 피부를 민감하게 만들고요. 무엇보다 피부에서 수분 손실이 많아지게 됩니다. 여기 탱탱한 포도와 건포도 사진인데요. 건포도는 주름이 많고 칙칙한데요. 왜 그럴까요? 바로 탱탱한 포도에서 수분 손실이 일어나면 건포도가 되는데요. 이게 다 수분 손실돼서 그런 겁니다. 이 기기를 많이 사용하면 이럴 가능성도 있다입니다. 항상 이 기기를 사용하면서 장점과 단점을 함께 생각하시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무 자주 하지 마시고요. 윤활력이 있는 오일을 섞어서 윤활력을 확보해야 피부가 민감해지지 않습니다. 그런 다음 수분 손실이 되지 않도록 보습을 충분히 해주셔야 하고요. 이렇게 적절히 이용한다면 분명 경제적으로 편리하게 집에서 할 수 있고요. 피부과 도움 없이도 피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궁금한 점 많으시죠? 댓글로 질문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젊고 멋진 분들의 영상을 보시다가 나이 들어 볼품없는 사람의 영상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